3원 5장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를 기울이며 내 명철에 내 귀를 기울이라. 이는 너로 분별력을 갖고 내 입술로 지식을 간직하게 하기 위함이라. 타국 여인의 입술은 벌집처럼 꿀을 떨어뜨리고 그녀의 입은 기름보다도 미끄러우나 그녀의 마지막은 쑥같이 쓰고 양날 가진 칼처럼 날카로우니라. 그녀의 발은 죽음으로 내려가고 그녀의 걸음은 지옥으로 접어드는 도다.그녀의 길들은 내가 생명의 길을 깊이 생각하지 못하도록 유동적이니 이는 너로 그것들을 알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그러므로 오 너희 자녀들아 이제 내게 듣고 내 입에 말들에서 떠나지 말라.그녀로부터 내 길을 멀리하고 그녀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이는 내가 내 명예를 다른 사람들에게, 내 소환을 잔인한 자들에게 줄까 함이며, 타국인들이 내 재물로 충족하고, 내 수고가 타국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함이요, 결국에는 내 육신과 내 몸이 세잔하여 내가 한탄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훈계를 싫어하고, 내 마음이 책망을 무시하였으며, 내 선생들의 음성에 복종하지 아니하고, 나를 훈계하던 이들에게 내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가. 내가 회중과 집회 가운데 있는 모든 악에 거의 빠지게 되었었노라 할까함이라.내 물통의 물들과 내 우물에서 솟아 나오는 물들을 마시라.내 샘들은 밖으로 넘치게 하며 강물들은 거리들로 흘러 넘치게 하라.그 물들이 오직 내 것만 되게 하고 너와 함께 있는 타국인들의 것이 되지 못하게 하라.내 샘으로 복을 받게 하고 내 젊은 날의 아내와 더불어 기뻐하라. 그녀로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게 하고 우아한 노루 같게 하라. 너는 그녀의 가슴을 언제나 만족하게 여기며 그녀의 사랑으로 항상 기뻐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내가 타국 여인과 더불어 기뻐하며 타국 여자의 품을 안으려 하느냐. 사람의 길들은 주의 눈앞에 있으니 그가 사람의 모든 길들을 살펴보시느니라. 악인은 자기 자신의 악들에 걸리며 자기 죄들의 줄들에 매일이라. 그는 홍계 없이 죽을 것이요, 큰 어리석음으로 그릇대에 갈 것이니라.